네, 다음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넷게임즈와 넥슨지티인데요. 합병한다라는 소식이 어제 나왔죠. 어제 넷게임즈와 넥슨지티 파란불 켰는데 오늘 이 출범 선언 소식 속에 동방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. 어제와의 등락이 다른 모습인데 넷게임즈 상한가, 오늘 넥슨지티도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 오늘 넷게임즈가 상승폭이 컸습니다. 17,700원이었던 시초가가 23,000원 선까지 올라서는 모습이었고요. 넥슨지티도 26% 상승을 하면서 22,650원 선에서 장 마감을 지었습니다. 네, 역시나 양사 합병은 호재인가 봐요. 이 상한가를 동반 기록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, 저도 넥슨지티를 계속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이 톡방이 흐름이 있어서 과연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을 했었는데 넷게임즈에서 또 이렇게 합병한다는 소식에 동반 상한가를 맞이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사실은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기관과 외국인이 조금 며칠 전부터 냄새를 맡은 것이 아닌가 싶은 그래프가 펼쳐지기는 했습니다. 지금 저와 함께 넷게임즈 그래프를 보고 계시는데 쭉 하다가 하다가 조금 올리더니 한 4거래일 정도를 쭉쭉쭉 올려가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이런 모습 결국에는 이 호재성 기사를 먼저 접한 사람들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. 넥슨지티도 한번 보시면 네, 넥슨지티도 쭉 이제 몇 번을 올라갔습니다만 혹시 실패하나 싶어서 조금 출회 물량이 나왔다가 이제 합병 소식이 나오니까 한 번에 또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사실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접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이 합병 소식과 함께 오르면 반면에 또 바로 그동안 이제 버티고 계셨던 분들이 물량 출회를 하기 때문에 한번 물량 출회가 나오면 그때쯤 접근하는 게 나쁘지 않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좋습니다. 넷게임즈와 넥슨지티에 대한 이야기 남겨주셨습니다. 여기까지 종목 클래스 코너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코너 톡방 상담소 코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